며느리 무시하던 시어머니의 행동이 충격적입니다. 저는 시골 장터에서 어머니와 함께 야채 장사를 하며 자랐습니다. 비록 가난했지만 시장 사람들과 정을 나누며 행복하게 살았죠. 남편은 서울 강남에 살던 의사 집 아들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시골 출신이라며 막내 아들 짝으로 부족하다고 하셨지만 남편은 제 순수함을 사랑한다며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시어머니의 차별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명절 때마다 친정어머니가 보내주신 김치를 보며
시장에서 담근 김치라 비위생적이다.
라며 쓰레기통에 버리셨고
시장에서 장사하는 집안 며느리라고 창피해서 어떻게 친구들 모임에 나가나.
하신 시어머니 말씀이 가슴에 못처럼 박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정 땅에 지하철이 들어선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조그만 배추밭이었던 우리 땅이 오십억이 넘는 개발 부지가 된 거죠. 갑자기 시어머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우리 며느리, 엄마가 미안하구나. 이제부터는 친정어머니 모시고 같이 살자.
라며 손이라도 잡으려 하시는데 속이 메스꺼워지더군요. 이제는 명절 때 친정어머니가 오시면 시어머니가 먼저 현관까지 나가 맞이하십니다. 제가 사람답게 대접받기까지 오십억이라는 돈이 필요했다는 게 너무 서글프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